증여는 10년마다 5천만 원까지 괜찮다던데 진짜 이것만 알면 될까요? 많은 분들이 일정 금액 이하면 세금 안 낸다만 기억하시는데요. 사실 그 전에 더 중요한 건 이게 증여냐 아니냐입니다. 세법에서 말하는 증여는 단순히 돈 한 번 보내줬다가 아니고 대가 없이 재산을 넘겨주는 모든 행위가 다 포함됩니다. 현금 이체는 물론이고 시가보다 싸게 파는 저가 양도, 대신 빚을 갚아주는 것, 회사 지분을 헐값에 넘기는 것도 증여에 들어갈 수 있어요. 특히 가족끼리 그냥 도와준 거죠 뭐 했다가 나중에 증여로 재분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예를 들면 부모가 전세자금 1억 원을 계좌로 보내주고 차용증도 없고 이자도 없고 돌려받을 생각도 없다. 국세청은 이걸 지원이 아니라 증여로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금액보다 먼저 이 거래가 증여로 보일 수 있는지부터 체크하셔야 합니다. 가족 간 자금 이동이 애매하다면 계좌 내역 기준으로 한번 점검해보세요. 실제 신고 시에는 현행 법률을 다시 한번 검토하시고 전문가의 검토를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